안녕하세요. 절세TV 김유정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특수관계자 간의 이익을 증여하는 특별한 이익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지난주는 첫 번째로 특수관계자 간의 금전을 무이자로 빌리거나 낮은 이자율로 빌리는 경우에 발생하는 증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그 두 번째로 특수관계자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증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모님 소유의 상가에서 자녀가 임차료를 내지 않고 사업을 한다거나 자녀 소유의 주택에 부모님이 살고 계신다거나 이렇게 특수관계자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명의를 넘겨준 것도 아니고 돈을 준 것도 아니지만 이런 경우에도 증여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만약 특수관계자가 아닌 타인에게 부동산을 임차한다면 보증금이나 월세와 같이 비용이 발생할 텐데요. 특수관계자로부터 부동산을 무상으로 빌리게 되면 그 줄어드는 비용만큼 이익을 증여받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이익을 계산하는 방식이 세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날 증여를 받았다고 보고 무상 사용을 개시한 날부터 5년간 얻은 이익을 현재 가치로 계산을 해서 그 이익이 1억 원 이상인 경우에만 증여세가 과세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 자녀가 부모님 소유의 아파트에 무상으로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아파트의 시가가 20억 원이라면 5년간의 이익을 계산을 해보면 약 1억 5,200만 원가량이 계산됩니다. 이 금액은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한 데에 대한 증여세의 과세 금액 기준인 1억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한 자녀의 경우 1억 5,200만 원에 대해서 증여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시가 10억 원인 부모님 소유의 상가에서 아들이 임대료를 내지 않고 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무상으로 부모님의 상가를 사용한 데에 따른 이익은 5년간 7,200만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이 금액은 과세 기준인 1억 원보다 작기 때문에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했다 하더라도 증여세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무상 사용에 따른 이익의 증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무상 사용하는 부동산의 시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증여세가 발생할 수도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가의 파악과 이익의 계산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절세TV 김유정세무사였습니다. 세금의 경우 모든 상황마다 다른 절세 포인트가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절세 전문 세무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